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안녕하시오, 강나루요.
안녕하십니까. 2프로 이상민입니다.
참나. 아니 누님, 야, 이 좋은 데 오니까 어떻게 목소리가 더 작아들어?
응. 꼴짝이라 그냥 힘들었구만 오이라고 무주 구천동이 어딘가 여기를 다 와봤네 진짜.
누님, 삼도봉이라고 처음 알죠?
삼도봉 안 들어봤어 나. 처음 들어봤어.
경상도, 충청도, 어?
전라도.
전라도. 그래서 삼도봉이라는 데가
그게 진짜
이 산 하나에 세 개
여기래요.
멀구만.
도가 붙어있어.
이야. 자, 오늘은 말이요, 딴 게 아니고 여기를 온 것이 진짜 맛있는 쑥.
그런구나.
쑥이 지금도 이렇게 쭉쭉 자라나는 데가 있다 이거요.
쑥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지금?
아, 여기는 쑥이 딴 데는 뭐 해풍쑥도 있고 막 바닷가는 그렇다고 그러잖아. 그런데 여기는 700고지 이상 있는 이 고냉지에서 쑥이 난다는 거예요, 여기.
나 보지도 안 지켜 하나도.
누님도 좀 가져가실 때요?
그래요.
네.
진짠가 가짠가 한번 가보자고.
아니, 그리고
호두나무도 많아. 응.
매도 두 마리 날아다녀.
매 여기
송골매.
여기 열었다 추자. 여요. 추자 이래서 호두.
호두.
우리 끌 때는 추자라고 있어.
누님 너미 거요.
응?
큰일 나.
그리 안 따. 맨 꼴짝이 양나무네요.
<laughs>
요 구조초도 있고.
이야, 순애야!
쑥떡 좀.
아유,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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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메, 오빠 왔어요?
야, 어?
아이고, 아이고, 쑥밭, 참말로 쑥밭 있네.
이사님!
맞네, 진짜 쑥이네 이거.
아이고, 매 쑥 좀 봐.
아, 오빠!
이야.
이사님 오셨구나, 언니!
진짜.
언니 반가워, 반가워.
아이, 쑥 좀 깨봐, 쑥. 아이고, 나 고자늘 좀.
어, 왜 이렇게 반가워.
아니,
아이, 진짜 쑥이 있네, 아이.
아, 진짜 여기까지 왔네. 아유, 안녕하세요.
이 떡으로, 이 쑥으로 떡 만드는 거요?
세상에.
그치. 오빠 안 믿었잖아요.
이야.
내가 아무리 얘기해도 안 믿는 게 쑥밭 있다고
아이, 저렇게 쑥이 있어,
아니,
해도.
세상에.
진짜네.
그죠?
어.
안 믿어갖고 그럼 오시라고 했더니 진짜 오셨네?
참, 여러분, 대전에서 제일 잘 나가는 쑥떡집 순애요 이름이.
쑥 좀 봐, 세상에요. 나 고기 듣도 안 했는데. 아이고, 쑥 좀 깨봐, 이거 열고.
안녕하세요, 순애입니다.
<laughs>
<laughs> 아이, 초시라 갖고 이름이.
잘 가, 갖고 와, 쑥 좀 크게.
아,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아이, 괜찮어. 우리 누님이
예.
아, 고지 듣기도 아니여.
동생하고 그러는 거요. 이 날씨에 쑥이 엄청 많다고 내가 얘기했더니 고지를 안 들어.
뭔 쑥이 있어.
예.
자루 큰 걸로 하나 줘.
자루 하나 갖고 와. 쑥 좀 어디 가야 갖고.
돈 받아야 되는 게?
예, 예.
알았어. 얼마 이거 돈부터 놓고 할까? <laughs>
얼른 갖고 와. 아이고, 쑥 좀 깨봐, 세상에.
야, 쑥
아이고, 얼마나 깨끗이에요. 밭도 깨끗하고.
야, 진짜 좋다 이거.
봄에 먹는 거잖아. 가을에 쑥이.
세상 고지 듣기도 안 하네.
이야.
이 가서 자랑해야겠네.
그러니까 이게 가을에 이렇게 쑥이 있다는 거 처음 보잖아요.
참말로 세상에나.
이거 쑥도 잔뜩 드시면은 머리 싹 나요 이거.
머리만 난다 그냥 쑥 끼려갖고 막.
날마도 이거 자루를 하나 갖고 가서 쑥국 해 드셔.
아, 우리
언니, 돈 받을게요. 한 바구니다 500원.
알았어, 알았어.
와, 이거 쑥향이 확 올라와.
아니 근데 동생 여기까지 와서 어떻게 쑥을 여기서 가져갈 생각을 했어?
아이고 세상에나.
그지요. 그게 인연이 중요한 거예요, 인연이.
이런 거 진짜 처음 보잖아 사람들이. 이 시기에 이렇게
처음 봤어 나.
맞아요.
쑥이 이렇게 좋은 쑥이 있다는 거.
이게 무주라서 가능한 거야, 무주.
야,
근데 이렇게 여는 거 좋까 이봐요.
여기가 해발 700m 고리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끝까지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약도 않고 거름도 안 이렇게 자동으로 커?
아, 거름은 유기농 인증받은 그 거름만 쓰는 거고요.
아,
그리고 이거는 무농약 인증받은 쑥이에요.
땅 보면 알잖아요.
있고.
땅 깨끗한 것 좀 봐요.
그렇지.
요.
오빠, 한번 잡숴보셔봐. 이 쑥향이 장난이 아니여.
아이고 진짜 좋다.
그죠? 어.
향이 쑥내가 진짜 좋네.
진짜 좋다. 야,
쌍고물이 맛있다. 쓰도 않고.
누님 대전 안 가봤지?
안 가봤어. 말만 들었지.
이 동생네 시장에 가면은 떡집이 그 대전이요.
응. 응.
한미시장?
한민시장.
한미시장.
대전서 우리 집에 많이 오는데 나보고 대전 오라고 쌌는데.
대전서 누가 오라 그래?
구독자가 와갖고는 대전 한번 와요 와요 있었는데.
아, 그때 그 영감?
영감?
어.
뭔 어떤 영감이야? 아줌매들이 와.
아니 그 영감도 그때 오라 그래라고.
어떤 영감이야? 똑 같은 거지. 그냥
나 언니 욕하는 것 때문에 진짜 살맛 난다니까.
욕을 하고 지랄병을 사서 내 죽었구만 그냥 전화다 대고.
아니 욕도 어떻게 저렇게 맛깔지게 해요?
그리고 나 쑥 키운다는 거 나 오늘 처음 알았어.
처음 알았지?
그래요?
처음 알았어.
하여간 누님은 하여간 이거 하루에 한 바구니씩 해가지고 쑥 국도 해먹고.
도다리 캐다가 국길이 뭐야.
도다리만 갖고 오면 되네.
오빠 이렇게 봐, 이렇게. 모자에다 할까 이렇게?
그래요. 가만 있어봐.
진짜 쑥향 좋다.
예쁘다.
이렇게 코 좀 대봐. 이렇게 이렇게.
콕 쑤셔버려.
코? 어? 아니야. <laughs>
쑥향이 그냥 아주.
아.
야,
이제 쑥 들어가요.
많이 넣어 맛있게.
맛있게 많이들 드셔요. 왔다, 진짜 맛있겠다. 쑥. 대파하고 언니 이거 이제 양파 넣고 고추 넣고 이제 빠글빠글 끓일게요.
쑥떡 먹을 차례.
이거 까서 먹어도 되는데 이거.
이 안에 다 쑥 들어가 있어, 이모.
쑥떡.
이 아들은 다 쑥 들어있어.
쑥을 많이 넣어야 돼.
오, 이거 맛있다.
야, 누님
응, 먹어봐. 이거 더 맛있어.
많이 드세요.
언니 거기 쑥이 보이죠? 입자. 입자 한번 봐봐 언니.
응. 봤지?
입자 보이죠?
응.
이 쑥이요.
이모, 이거는 앙꼬도 들었어, 안에.
다 맛있네.
요거 봐.
이 떡이 다 쑥 들어갔어?
다 쑥을 하는 게 있어. 우리는 쑥떡 전문점이에요.
전부 다 쑥이요.
아니 진짜 맛있다. 응?
누님, 말 잘하면은 자다가도 떡을 준대잖아.
맞아.
난 그래서 누가 말 안 해도 무조건 난 떡을 먹어.
떡 먹어? 무엇을 먹었구나.
이거 잡사보라니까 이거 잣도 들어있고 맛있어, 이거.
어떤 거 집어줘봐.
이거.
아, 잣 아니에요. 호두예요, 오빠.
호두, 아, 호두네, 호두. 엄청 맛있어, 이거.
진짜 쑥 냄새가 코로 다 나오죠.
진짜 떡 맛있네. 쑥 냄새가 쑥쑥 난다.
이거 밥 많이 못 먹겠어. 떡이 너무 맛있어서. 떡 먹다 보면.
야,
맛있어.
그건 오빠가 흑임자 인절미예요, 흑임자.
진짜 좋다.
아유 맛있다.
이장님이 계속 자랑하더라고, 맛있다고.
이 떡들이 다 언니 이렇게 다 낱개 포장해갖고 언니 냉동고 넣어놓고 언니 먹어도 돼. 언니도 보내줄게. 오빠만 보내줬는데,
그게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아무 때나 그냥 꺼내서 먹으면 돼.
한번. 맞아. 그래서 요즘엔 좋은 거예요. 식사 대용으로 해서 아침 못 먹고 가잖아요. 그럴 때 이제 이거 하나씩 뜯어 먹으면 돼요.
이거 하나만 먹어도 요구 되겠어.
맞아, 언니.
응.
쑥국 맛있겠다. 순애가 끓인 쑥국.
저거 오빠도
아, 촌스러워서 이름 얘기하지 말라니까. 아, 진짜.
아유 맛있네. 쑥 냄새 나고.
야, 지금 10월 말이 다 돼가는데 쑥국을 먹고 있으니 이거 꼭 봄인 줄 알아요, 봄.
누가 보면은 어디 듣기도 안 하겠네.
참 누가 보면 진짜 도다리 쑥국 먹는 줄 알겠네.
도다리보다 더 맛있죠?
이 가을에 쑥국을 먹으니.
이 가을 쑥국이?
와, 이거 장난 아니다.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네요. 내가 끓였는데도.
아, 간이 딱 맞아버리네.
된장이 집된장이구만.
야, 이 집된장.
그게 더 맛있지.
네. 점심 안 먹고 오셨죠?
안 먹지.
<laughs>
나는 진짜 쑥맛이 있다고 해서 고지 듣도 안 했어.
다들 안 믿어요, 언니.
와서 본 게 누가 고지 듣겠어. 아, 엄청 풀이라고 했어. 풀.
<laughs>
너 뭐지 이렇게 씹어야 게 아니라 풀이야.
아니 그렇잖아. 이 가을철에 다 쑥이 없어져야 될 때잖아. 그런데 이 쑥이 가을철에 이렇게 많다니까 이게 이상하잖아.
난 이장님이 알고 저 어디서 본지 알아서 갖고 풀이요 그러길래. <laughs>
<laughs> 안 믿어서 내가 오라간 거라니까요. 진짜? 응.
떡집 불나게 생겼어.
맞아요.
그런 게 왔다 떡집 불나게 생겼어. 막 이제
쑥국이 좋아요, 쑥떡이 좋아요.
떡도 좋고 쑥국도 좋고 다 좋아.
제가 쑥국 먹기 전까지는 떡을 많이 먹으려고 하는데.
다 좋아.
한 3일 굶으셔야 될 것 같아. 오늘 다 드시고.
야, 근데 동생 어떻게 이렇게
네.
잘 끓였어.
쑥으로다가 떡을 이렇게 여러 가지 만들려고 생각을 해봤어?
노력하고 고민하고 그리고 만들었다 버리고 또 만들었다 버리고 계속 그래요.
그래요.
몇 가지나 왔어?
쑥 인절미만 해도 3가지.
응.
그리고 쑥 왕찰떡만 해도 3가지. 거기다가 쑥 가래떡, 쑥설기, 뭐 쑥 영양떡,
아이고.
야, 한 20가지 되겠네.
뭐 디자인이 많죠?
<laughs>
아니 어떻게 만든 거야 귀찮 이상.
<laughs> 아직까지 20가지는 안 되고요. 그래도 많이 나와요.
이 몇 가지를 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
언니 내가 16년간 떡집 했어.
한 가지만 해갖고 이러면 안 돼.
이제 16년 했는데 그래도 조금은 달인이 되진 않았을까나. <laughs> 거기 앙금이 팥앙금이요.
아따, 이장님 대체 떡을 몇 개를 드시는 거예요? <laughs>
네 개.
요게 파당금이에요, 요게.
그 고물도 우리가 직접 만드는 게요.
깐떡하고 틀려.
그지?
응.
응. 내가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우리 자리가 조금 안 좋아. 이렇게 코너 모퉁이에 있걸랑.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한복 입고 장사했어요. 근데 단골들은 알아서 계속 오시더라고요. 우린 단골 장사 많이 해요.
그러지.
네.
단골 손님 늘 붙어서는 이제 한복 벗어버렸어요? 장사가 잘 돼서?
아, 그렇죠.
<laughs>
<laughs>
먹을 것이 자꾸 몇 개 먹도 못하는데 배불러서.
양이 많아요.
응.
이게 다른 떡보다는 이게 이렇게 양도 커, 양도.
응.
아침 먹기 싫은 사람들은 그냥 우유 한 잔에다가 이거 하나만 먹어도 뭐 무조건 아침 한 잔, 한 사발 안 먹어도 돼.
그래도 먹었어.
근데 하여간 순애 동생도 떡에 대해서 <laughs> 한번 저는 이렇게 떡을 합니다.
아, 순회를 하지 말라니까.
한번 여기다 대고 말씀 좀 해볼게요.
갈까요?
해봐 해봐 한번.
아유, 안녕하세요. 저 대전에서 왔다떡방 운영하고 있는 순애고요. <laughs> 아, 카메라 들이대니까 쑥스럽구만.
아니요, 안 그래. 자롱만 그래요.
아, 저기 쑥떡 전문 떡집이고요. 쑥으로 여러 가지 떡을 만들어서 진짜 우리 고객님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빠가 또 한번 오신다 해갖고 왔는데 다음부터 저희 집에 한번 와보세요. 제가 맛있게 저기 해서 보내드릴게요.
왔다 떡집 한번 쳐보세요. 다 나옵니다.
왔다 떡방이요.
<laughs>
<laughs> 16년 동안 내가 떡집 했지만 손님들한테 하는 말이 그거예요. 먹거리에 대해서 장난치지 말자.
응.
예. 진짜 진심을 다해서, 예, 정성껏 만들어요.
맞아, 맞아.
좋은 재료로. 이거 오빠들 좋아할란가 몰라.
아이고, 맛있다.
안에 크림치즈 들어가 있거든?
아, 그 크림치즈.
아, 이거 뭐야, 애들
아, 이거 모르시죠?
아, 아까 먹어봤어, 그것도.
좋아하겠네.
아까 먹어봤어요?
아, 맛있어.
어우, 이거 봐.
조금만 줘봐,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아니, 마음이요.
응.
이거 다 먹어봐.
이게 이지?
예, 오빠는 아까부터 이거 저기 팥만 먹어 크림치즈만 한번 먹어봐요. 젊은 사람들 진짜 좋아해요. 애들도 좋아하고.
요거 딱 이렇게
이게 치즈가 들어가서 건강에도 좋아요, 언니.
크림치즈.
그래 뭐 지나고 배불러서 그냥 가도 오도 못 하겠다. 이거 큰일 났네.
<laughs> 떡을
여기서 자고 가.
저 무주 구천동 가서 하루 저녁 자고 가요.
왜 이렇게 많이 드시고 오늘.